반갑습니다. 짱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활1급 실기 Access9회 2021년 상시 3회 문제 1번 DB 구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회원 테이블에 대해서 작업하자 그랬습니다. 회원 테이블을 오른쪽 버튼 디자인으로 띄워줘야 되죠. 자, 회원 번호라는 필드와 성명 필드 두 개의 필드를 기본 키로 잡자 그랬어요. 하나를 기본 키로 설정한다라고 했을 때는 필드에 클릭해 놓고요. 위에 기본 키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런데 두 개를 작업을 할 때는 하나가 기본 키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음 필드를 다시 기본 키로 작업을 한다 그러면 위에 설정되어 있는 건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선택할 때 회원 번호를 선택하고 성명을 선택하고 복수의 기본 키를 잡아줘야 되겠죠. 회원 번호 앞에 회색깔 부분에서 마우스 모양이 까만 화살표일 때 클릭을 하면은 필드 라인 전체가 이렇게 범위가 설정이 됩니다. Shift를 누르고요. 성명 부분 두 개를 동시에 선택을 하고요. 만약에 떨어져 있을 때는 컨트롤 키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범위를 잡아도 돼요. 그래서 두 개의 필드를 동시에 범위를 설정해 놓고요. 기본 키를 설정을 했을 때 필드 두 개의 복수 필드에 대한 기본키 설정이 이루어집니다. 그걸 물어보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구분 필드의 조회 속성을 설정하자 그랬습니다. 자, 구분이라는 필드를 선택해 놓고요. 우리가 보통 밑에서 보는 필드의 속성은 일반 속성인데 조회는 우리가 여기서 조회 컴보 상자 작업을 하고요. 여기 보면 컴보 상자 형태로 나타나자 그랬죠. 그래서 컴보 상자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했던 건 항상 행원본이 테이블 query였어요. 그래서 행원본을 여러분들이 옆에 점점점 작성기 눌러서 해당 테이블의 필드를 선택하는 걸로 명령을 내렸다면은 이 문제는 뭐냐면 내가 값으로 A, B, C, 그러니까 테이블 안에 존재하는 필드의 데이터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값을 단순하게 입력을 해서 그걸 컴보 상자로 작업을 해주겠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컴보 상자로 만들어 놓고요. 행 원본이 테이블 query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값으로 값 목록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값 목록을 선택해 놓고요. 행 원본에 자, A라는 데이터 값과 세미콜론으로 구분합니다. B라는 데이터 값과 C라는 데이터 값을 입력을 하겠다. 자, 요 형태로 만들어 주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행원본이 테이블 query가 아니라 값 목록을 우리가 적을 수도 있고요. 문자니까 따옴표고요. 구분할 때 세미콜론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 밑에는 건드리란 말 없어요. 손 안 대면 됩니다. 자, 저장하고요.
데이터 시트 보기로 가서 자, 구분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했을 때 콤보 상자 보이죠? 눌렀을 때 A, B, C가 나타나는지 여러분들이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 여러분들이 작업해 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경우도 존재를 한다라는 걸 한 번 더 생각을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세 번째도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거예요. 지금까지 유효성 검사 규칙은 항상 해당되는 필드에서 여기에 유효성 검사 규칙을 여러분들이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값에 해당되는 일반 조회 속성에서 유효성 검사 규칙을 작업을 했는데, 그래서 어떤 필드가 값이 어떤 내가 정해놓은 값보다 크다, 작다, 같다, 뭐 어디 사이에 있다 이렇게 작업을 했다라고 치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필드를 비교하자 그랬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만료일이라는 필드에 날짜가 입력될 건데 여기 보면 만료일이 날짜 데이터 형식이에요. 이 데이터는 가입일이라는 필드에 입력된 날짜보다는 크도록, 가입일도 날짜죠. 그래서 요 두 개의 필드를 비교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는 만료일의 유효성 검사 규칙에 넣어주면 안 돼요. 저렇게 작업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디서 해줘야 되냐면 필드와 필드를 비교해주는 유효성 검사 규칙은 여러분들 위에 보면 테이블 도구 디자인에 속성 시트가 있어요. 속성 시트에서 우리 지난번에 뭘 봤냐면 정렬하는 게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속성 시트에 테이블의 유효성 검사 규칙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자, 주의사항, 필드명 앞뒤로 반드시 대괄호가 들어와 줘야 돼요. 만약에 대괄호가 안 들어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눈으로 봅니다. 만료일이라는 필드가 제가 지금 대괄호를 안 한 상태예요. 크다 가입일. 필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뜹니다. 자, 이렇게 적었을 때 만료일과 가입일 앞뒤로 필드인데 따옴표가 들어오는 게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테이블의 유효성 검사의 필드 이름을 넣고요. 비교를 할 때는 반드시 대괄호가 들어와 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하나의 필드에서도 작업을 할 때 유효성 검사 규칙에 이렇게 대괄호 넣는다라는 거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괄호를 넣어야 정상적으로 비교가 일어난다는 걸 확인을 해줍니다. 필드와 필드끼리 어떤 비교를 유효성 검사 규칙에서 작업하자라고 했을 때는 밑에 필드 속성이 아니라 테이블 도구 디자인의 속성 시트의 유효성 검사 규칙이 따로 존재한다라는 걸 기억을 해줍니다. 자, 저장하고요. 현재 예 버튼 눌러서 바꾼 규칙 설정을 해놓고요. 테이블은 닫아줘야 되겠죠. 자, 1번, 2번, 3번 회원 테이블에 관해서 끝이 났고요. 자, 두 번째 과목 테이블에 대해서 작업하자 그랬습니다. 과목을 디자인으로 띄워놓고요. 과목 코드 필드에는 자, FF01과 같이 영어가 대문자라 그랬어요. 무조건 대문자로 들어와야 됩니다. 영어 두 글자와 숫자 두 글자가 들어올 건데 영어는 A에서 Z까지 영어가 반드시 들어오는 거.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대문자 L이겠죠. 여러분들이 유효성 검사 규칙에서 영문으로 들어가겠다, 영어와 한글만 들어가겠다라는 게 필수로 들어가는 게 대문자 L이었어요. 두 번째, 숫자로 0에서 9까지 숫자가 반드시 입력 들어간다라는 건 숫자로 0이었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유효성 검사 작업을 하겠죠. 자, 화면상에서 내가 과목 코드라는 곳에서 입력 마스크죠. 자, 입력 마스크에 대문자로 들어가야 되겠다. 자, 크다라는 기호가 들어가야 대문자가 되겠죠. 자, L이 두 개가 들어오겠습니다. 영문자 두 개가 오고요. 숫자 두 개가 들어갈 건데 문제상에서 이 값에 기호가 없으니까 기호하라는 말도 없고요. 화면에 표시되는 저장되는 게 어떤 거다라는 말도 없기 때문에 세미콜론 뒷부분은 생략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입력 마스크 설정이 끝났고요. 다섯 번째, 과목명 필드는 필드 이름은 과목명인데 프로그램으로 표시되도록 설정하자 그랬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일단 저장 누르고요. 데이터 시트 보기로 가볼게요. 여기 보면 필드명이 과목명이기 때문에 과목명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필드명은 과목명이지만 그걸 변경하지 않고 여기에 프로그램이라는 글자가 나타나게끔 만들어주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캡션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과목명의 캡션 자리에 프로그램이라고 넣고요. 자, 저장하고 데이터 시트로 가보면 보이죠? 필드 이름은 변경을 안 했지만 화면에 보이는 건 프로그램으로 변경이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저장되었으면 테이블 닫으면 되겠죠. 그래서 요번 상시 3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테이블 작업에서 잘 다루지 않았던 게 1번, 2번, 3번도 잘 다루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도 잘 다루지 않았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매번 나왔던 게 아니라 처음 보는 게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2회 시험을 쳤다 그러면 조금 당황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처음 보는 거다라고 싶으면 아, 이런 부분이 이런 거구나라는 걸 유형 파악을 정확하게 해줄 수 있도록 복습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기능을 이용해서 신규 프로그램 txt를 가져올 건데 탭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열 이름을 표시하고 기본키는 없다 그랬습니다. 신규 프로그램이라는 테이블을 만들자 그랬죠. 그래서 외부 데이터를 가져와서 테이블을 만들자 그랬습니다. 자, 외부 데이터에 엑셀 데이터를 가져올 겁니다. 아, 엑셀 데이터가 아니죠. txt니까 텍스트 파일이죠. 외부 데이터에 텍스트 파일을 이용해서 내가 테이블을 새로 만드는 겁니다. 자, 찾아보기 신규 프로그램 테이블을 가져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장받은 위치에 신규 프로그램 txt를 갖고 올 건데 새 테이블을 만드는 겁니다. 자, 확인. 자, 구분 기호가 있어요. 구분 기호가 있습니다. 다음 넘어가고요. 구분 기호는 뭐라 그랬습니까? 탭이라 그랬어요. 탭인데 열 이름을 표시하자라는 게 첫 행의 필드 이름이 존재한다. 이 부분이죠. 넘어오고요. 필드 옵션 포함 안 한다라는 말은 없으니까 나머지 손댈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기본키는 없음하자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온 외부 데이터를 신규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그대로 저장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마치고요. 닫으면 테이블에 원래 없었던 신규 프로그램이라는 테이블이 생성이 되죠. 자, 2번은 여러분들이 많이 했던 겁니다. 그래서 액세스에서 외부 데이터는 엑셀 아니면 텍스트 파일 둘 중에 하나를 이용해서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기능을 수행을 할 겁니다. 세 번째, 관계를 설정하자 그랬습니다. 데이터베이스 도구에 관계로 가서 원래 있던 관계는 손을 안 댄다 그랬어요. 회원 테이블과 과목 테이블에서 작업하자 그랬는데 회원 테이블은 있으니까 테이블 표시 창을 눌러서 과목 테이블만 더블 클릭해서 띄워주면 되겠죠. 뭘 갖고 하자 그랬냐면 과목 필드를 이용해서 작업을 할 건데 회원 테이블의 과목과 과목 테이블의 과목 코드라 그랬죠. 필드 이름이 서로 달라도 관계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연결을 하고요. 1대 다 관계죠. M 대 1이니까 다 대 1, 1대 다입니다. 참조 무결성은 유지하자 그랬고요. 변경되도록 하자 그랬고요. 그리고 삭제는 안 되도록 체크는 해제 안 해야 되겠죠. 자, 만들기 했을 때 요렇게 과목이 1이고요. 회원이 1대 다인 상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회원 입장으로 보면은 회원과 과목은 M대 1이 될 겁니다. 자, 관계창도 저장 버튼 눌러줘야 되겠죠. 저장하고 관계창 닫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문제 2번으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1번 DB 구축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